음, 네, 토나멘트 Z 삼천 번 모델입니다. 어, 지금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릴이 꼼짝도 안 합니다. 지금 완전히 지금 굳어 있는 그런 상태네요. 예, 지금 먼저 보니까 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베어링 고착이 굉장히 심합니다. 지금 뭐 녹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죠. 어, 요 센터 베어링 쪽인데 지금 녹이 굉장히 많이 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내부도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예, 지금 내부 상태도 어, 릴이 회전을 하지 않으니까 아마 오일을 많이 뿌려주신 것 같은데 부분적으로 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안에 내부도 상당히 지금 안 좋고요. 뭐 베어링들은 뭐 거의 다 뭐 안에 센터부터 해갖고 다 불량입니다. 현재 지금 드라이브 기어도 뭐 이런 식으로 이물질도 굉장히 많고요. 어, 지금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염분이 굉장히 많이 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세척하고요. 불량 베어링들 다 교환해서 고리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 전화통화에서 저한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레바 쪽에 안에 염분이 굉장히 많이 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브레이크도 마찬가지고요. 이 아래 보시면 염분이 굉장히 많이 끼가 있죠. 이것 때문에 브레이크가 꽉꽉 안 잡힌 그런 상태입니다. 이건 제가 세척하면 또 좋아지니까 그래서 세척 작업 다 하겠습니다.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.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레버 쪽에 보면은 부식이 좀 많이 진행됐습니다. 여기로 지금 계속 염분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부식이 많이 진행됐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염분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주 세척하는데도 아주 상당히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 예, 기어도 마모도 좀 있지만 전체적으로 부식도 좀 많이 보이네요. 지금 보시면 어, 이 기어 표면입니다. 이렇게 녹이 많이 펴 있죠. 이게 염분에 의한 부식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부식이 많이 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기어 자체가 뭐 스크래치가 있거나 어떤 뭐 다른 상처가 있지는 않습니다. 단순하게 이제 마모고 어 이제 부식이기 때문에 이건 제가 그 이제 점성이 조금 높고 염분에 강한 구리스로 제가 도포를 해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도록 그래 제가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라일롤로 베어링도 좀 교환했습니다. 네, 이제 소음 전혀 없네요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회전 좋고요. 네. 예. 아, 총 베어링 일곱 개 교환됐습니다. 아, 총 여덟 개 교환됐습니다.